급이 다른 코인 뉴스 무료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런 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실시간 무료 소통방이나 급등 종목, 단타 종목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관심 있는 종목을 적어주신 다음에요. 급등 종목이나 무료 코인방 링크를 받으실 전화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답변을 해드리고 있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급이 다른 코인 뉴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종목은 솔라나고요. 현재 솔라나는 영 점 이일 퍼센트 정도 강보합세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솔라나는 그저께 오 퍼센트가 넘게 상승한 이후에 현재는 단기 추세선 근처에서 옆으로 횡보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추가적인 상승은 언제쯤 나올 것인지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걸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자, 개인적으로는 이번 주말에 다시 한번 삼십만 원을 돌파를 하는 상승이 튀어나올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거기에 맞는 시장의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관련돼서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차트적으로 좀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면요. 현재 솔라나는 이십팔만 원 밑에까지 한번 내려갔다가 지금은 이십팔만 원 위로 다시 회복을 한 상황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 솔라나 같은 경우는 현재 쓰리 바닥을 찍은 상황인데요. 자, 보통 쌍바닥을 찍게 되면 반등이 나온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들 보셨을 걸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요, 쓰리 바닥까지 찍은 상황입니다. 거의 쓰리 바닥을 찍었다는 이야기는 시간 문제지 반등이 제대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한번 상승 이후에 지금 단기 추세선과 장기 추세선이 거의 겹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항선 옆에서 현재 횡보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때도 보시면 하락 이후에 V자 반등이 나온 이후에 저항선 근처에서 이틀간 횡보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상승 구간이 나왔던 부분이 있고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의 움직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요, 한번 상승이 나왔고 이틀간 횡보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개인적으로는 오늘 밤이나 내일 정도에 저항선을 돌파를 하면서 이백 달러 삼십만 원을 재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일단은 현재 비트코인의 방향성이 여전히 상승세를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 부분은 솔라나도 마찬가지의 상황입니다. 상승세를 여전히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은 저항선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현재 시장의 상황이 완벽하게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저녁에 씨피아이 결과가 예상치 하회로 나오면서 다음 주에 있을 연준의 추가적인 금리 인하 거의 확실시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다음 주에 미국과 중국의 삼십 일 날 정상회담이 확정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거기다가 셧다운, 미국의 셧다운은 십일월 초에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현재 굉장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셧다운이 마무리가 되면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임박한 상황이고요. 여기에 이티에프의 staking 기능까지 현재 추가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서 솔라나 treasury 기업들의 매집이 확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여러 가지의 상승 모멘텀들, 솔라나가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만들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이백 달러 돌파도 주말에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현재 솔라나는요, 이티에프와 함께 트리플 바닥, 아까 말씀을 드렸던 쓰리 바닥을 찍은 상황으로서 확실한 반등세를 강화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여기에 글로벌 기관 자금의 유입이 투자 심리를 뒷받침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고요. 자, 거기다가 피델리티에서도 솔라나 거래를 전격적으로 지원을 하기로 결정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앞으로 기관 투자자들의 문이 훨씬 더 활짝 열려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서 솔라나의 기관 수요가 빠르게 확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자, 거기다가 비트와이즈에서는 솔라나 이티에프의 staking 기능을 추가를 하는 다섯 번째 수정 제출안을 에스이씨에 제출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의 상황들이 솔라나의 본격적인 다음 상승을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러분들한테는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본격적인 다음 상승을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이런 솔라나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무료 코인방에서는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갑자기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더라도 뉴스와 함께 하나하나 설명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솔라나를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솔라나의 상승을 기다리시는 동안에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제가 추천해드린 급등 종목은요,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고요. 자, 특히나 최근에 순환매 펌핑이 나오는 종목들 위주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제 추천해드렸던 두들즈와 바운드리스 현재 십팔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이고요. 자, 두들즈와 바운드리스는요, 지금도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유효한 상황입니다. 자, 두들즈는요, 오늘 상승세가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단기 추세선을 확실하게 돌파를 하면서 빠르게 십팔 원까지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바운드리스도 마찬가지의 상황입니다. 쌍바닥을 찍고 나서 본격적으로 현재 단기 추세선을 돌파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서 사백 원까지 돌파를 하게 되면 육백 원 구간까지 장기 추세선까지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는 종목들, 물론 저도 가지고 있지만 아무 때나 매수를 하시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런 급등 종목은요, 제가 매수 타이밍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간단하게 설문조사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실시간 무료 소통방이나 급등 종목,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를 체크하신 다음에 관심 종목에 솔라나를 적어주신 후에 무료 코인방이나 급등 종목을 받으실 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시면요. 확인 후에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바로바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홍콩에서도 세계 첫 현물 솔라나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서 다음 주에 처음으로 상장이 될 예정입니다. 자, 앞으로 솔라나는요, 이백 달러를 다시 한번 재돌파를 하게 되면 삼백 달러와 삼백칠십 달러, 사백삼십 달러까지 다음 강세장의 상승 랠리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다음 주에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여러가지 대형 이벤트들이 줄줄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차피 시장의 방향성은 정해져 있는 상황이고 솔라나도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방향성은 정해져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폭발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자리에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제는 절대 여러분들이 후회하지 않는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본격적인 상승의 현재 시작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최대한 저점에서 모아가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삼십만 원을 재돌파를 할 경우에 투심 회복과 함께 추세 전환, 그때는 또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사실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당연히 현재 저도 솔라나를 가장 큰 비중으로 현재 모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솔라나의 상승을 기다리시는 동안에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특히나 제가 추천해드리는 급등 종목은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무 때나 추천해드리지 않고요. 확실한 자리가 오거나 손익비가 좋은 자리, 눌림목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서싱트나 에이더블유, 펀디엑스 대부분 육십 퍼센트대, 오십 퍼센트대, 사십이 퍼센트대의 수익률이고요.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린 지 일주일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며칠 전에 추천해드린 두들즈나 라그랑주, 바운드리스 등 현재 십팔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이고요. 자, 그거 외에도 십 퍼센트대의 수익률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지금은요, 이런 순환매 펌핑 종목들 미리미리 잡아두시면 빠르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무료 코인방에서는요, 제가 직접 매수 매도하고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매수 매도 타점 하나하나 오픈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한테도 마지막 기회가 될 수가 있다라고 생각되고요. 제가 하는 방법으로 꼭 한 번씩 따라서 해보시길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무료 코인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급이 다른 코인 뉴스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런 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실시간 무료 소통방이나 급등 종목, 단타 종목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관심 있는 종목을 적어주신 다음에요. 급등 종목이나 무료 코인방 링크를 받으실 전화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답변을 해드리고 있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립니다.